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5장 1절부터 주시는 말씀 네 번째 귀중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멸망의 원인과 우리의 사명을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보는 귀중한 은혜의 시간으로 주 앞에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왜 이스라엘이 멸망을 받아야 하는지, 그리고 또 사명자는, 또 파수꾼은, 하나님이 보냄을 받은 자는 어떻게 행동을 하고 또 살아야 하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사명이 다시 한번 고취되는 귀한 은혜 시간으로 주 앞에 드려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인을 보고 믿음의 행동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참 귀한 말씀 하나가 나오죠. 그 말씀이 뭐냐면 너희가 소알에 가기 전까지 하나님은 아무것도 행할 수 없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는데 롯의 가정이 소알에 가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보면 동일한 말씀이 등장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너가 수염을 깎고 머리를 깎은 그 머리털과 수염을 3분의 1을 불태워야 되고 3분의 1을 바람에 날려야 되고 또 3분의 1을 칼로 썰어야 되는 이러한 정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러한 사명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기 와서 특별한 말씀을 하죠. 너가 이렇게 할 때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증인 사역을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도 이 땅에 재림의 주인으로 오실 수 없고, 그리고 이 땅도 하나님께서 멸할 수 없음을 성경은 너무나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가지고 순종으로 행할 때 하나님도 그 우리의 행함을 보시고 우리의 순종을 보고 소알까지 가기 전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말씀대로 우리가 두증인 사역 마치기 전까지는 하나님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깊이 깨달으면서 정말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그리고 그 말씀을 먹고 다시 예언하고 순종하고 땅끝까지 나아가고 복음이 전파되고 그리고 땅끝에서 순교를 하고 그리고 첫째 부활로 일어나지 아니하면 혼인잔치도 그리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실 수 없음을 너무나 명백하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인을 보고 믿음으로 행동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고, 우리가 믿음으로 행동할 때 하나님이 이제는 그 모든 일들을 감행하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모든 것 다 하는 것 같은데 오늘 본문에 보면요, 동탁일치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일하기를 원하셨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각기의 악기를 가지고 바이올린, 첼로, 피아노, 그 밖에 비올라, 나팔 이런 것들을 다 준비한 120명의 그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120명이 각기 악기를 들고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은 지휘자가 나와서 손짓할 때마다 음악이 시작됩니다. 손짓할 때마다 악기가 울립니다. 손짓할 때마다 화음이 터져나가면서 그 엄청난 오케스트라가 연주되는데, 저는 지금까지 오늘 본문 읽기 전까지 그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예수님인 줄 알았어요. 예수님이 딱 하면은 일어나고, 딱 하면은 연주되고, 딱 하면은 화음이, 딱 하면은 합창이, 그 밖에 모든 오케스트라가 연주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두증인들이 거기에 보니까 지휘자로 하나님께서 무대에 세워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지휘자를 예수님이 하시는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너가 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가 하면. 하나님은 오히려 오케스트라의 그 단원이고 지휘를 우리에게 맡기셨다는 거예요. 두증인들에게 맡기셨다는 거. 오늘 제가 그 본문 말씀을 보면서 제가 완전히 사고적인 변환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도대체 누구라고? 우리가 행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행하실 수 없다? 우리가 행하지 아니하면 하나님도 아무것도 하실 수 없다? 이거를 보면서 정말 정말 저는요 충격을 먹었습니다. 자, 여기에 본문에 그 말씀이 나오죠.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3분의 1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여기에 내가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한 행동을 보고 그 뒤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칼을 빼겠다. 칼로 시험을 자르는 것을 하나님이 목격하시고 너가 그렇게 했을 때 내가 이제 칼을 빼서 그들을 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히려 오케스트라 단원이 되고 우리가 오히려 지휘를 하고, 그래서 머리도 자르고 턱 수염도 잘라가지고 그것을 3분의 1은 불태우고 또 3분의 1은 바람에 흩고 또 3분의 1은 칼로 베는데, 이렇게 우리가 하는 것 하나 하나 하나를 하나님께서 했을 때 역사하시고 했을 때 행하시고 했을 때 하나님이 집행하시겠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이 대목을 보면서, 아니 우리가 도대체 누구라고 우리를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로 세우시셔서 우리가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행해 주시겠다, 뒤를 따라서 역사하시겠다, 우리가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도 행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대목을 보면서, 아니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우리를 세워주시는구나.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사명을 가지고 우리를 주님께서 부르시고 택하시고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고 하나님의 그 오묘한 모든 섭리를 이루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셨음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보게 됩니다. 자, 처음에 보면은 사인을 보고 믿음의 행동을 하기를 원했던 하나님께서 이제 에스겔에게 삭도로 머리털과 수염털을 깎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정결을 유지하고 그리고 품위를 유지하고 그리고 고유한 인격을 유지하는, 정말 머리털과 수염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인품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고귀한 자신의 신분이었고 그리고 또 위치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머리털과 수염을 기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삭도로 중처럼 머리를 빡빡 밀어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머리를 길게 하다가 머리를 밀어버리면요, 참 흉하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봤던 형상과 완전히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한 머리를 삭도로 밀었기 때문에, 중도 아니고 또 이방인들도 아닌데 왜 이스라엘 사람이 머리에 삭도를 댈까? 그래서 삭도로 대서 그 모든 머리털을 다 자르라고 얘기합니다. 수염도 덥수룩하게 키웠었는데 그 수염도 다 삭도로 베버리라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가 늘 머리를 길렀고 늘 수염을 기르고 있었던 그러한 에스겔이 갑자기 머리털이 하나도 없고 갑자기 수염이 하나도 없는 그러한 정말 아주 희한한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나타나게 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아니, 당신 왜 병 걸렸어? 지금 암투병해? 왜 머리털도 다 없고 왜 수염이 없는 거야? 모든 사람들이 의아하게 물을 때마다 그는 그렇습니다. 그 물음 앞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징벌하실 것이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머리털을 베고 수염을 벤 그 삭도로 된 그 머리털과 그리고 수염을 깎음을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성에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때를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렇게 수염을 깎고 머리를 깎은 그 모든 상태에서 때를 기다리라는 거예요. 성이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너희는 이제 예루살렘 성을 떠나 산으로 도망하라. 그리고 절대로 유다에 사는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지 말라. 예루살렘 성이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이것이 바로 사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두증인들도 우리에게 사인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에워싸임을 당하고 3차 전쟁이 일어난 후에 성전이 중건되거든 바로 우리가 떠나야 할 날이 임박하게 되었음을 깨닫고 이제는 순종으로, 이제는 정말 주님 앞에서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로 우리가 나가서 증거하고 전파하고 영혼들을 구원하고 그래서 일곱째 나팔에 들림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셨음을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인을 보고 행동해야 돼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머리를 밀 때입니다. 그리고 수염을 깎을 때입니다. 머리를 민다는 것은 철저한 회개를 말하고 수염을 깎는다는 것은 철저한 자기 자신을 내려놓음을 말씀합니다. 우리 이제 떠나기 위해서 사인이 보일 때까지 기다리며 그리고 준비하며 그리고 내려놓고 정말 주님 앞에서 내 자신을 이제는 중보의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대속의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성결한 정결한 우리 제물로 주 앞에 드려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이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에워싸는 날이 되거든, 이르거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3분의 1을 불사르라. 머리털의 3분의 1을 불을 지르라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들이 그 수부룩한 그 머리털 3분의 1을 끌어다가 불을 지르는 걸 보면서 사람들이 아니 도대체 이게 뭡니까? 우리가 이제 불이 탈 거다. 여러분, 이 세상이 근년 월 일시에 사람 3분의 1 죽는 핵전쟁이 유브라데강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3분의 1입니다. 3분의 1이 불이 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보면서 이제 때가 되어서 두증인들이 나가고 전파하고 증거하고 땅끝까지 열방과 모든 족속과 민족과 방언에게 증거하며 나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자, 네 번째로 보면 3분의 1을 칼로 치라고 얘기합니다. 머리털을 수북히 쌓아놓고 칼로 다듬듯이 칼로 내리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칼로 내리쳤을 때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나도 너가 한 그 일대로, 행동한 대로, 믿음대로, 순종한 대로 나도 이제 이스라엘을 칼로 내리치겠다는 거예요. 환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년 월 일시에 사람 3분의 1이 죽는 칼로 내리치는 핵전쟁이 유브라데강에서 일어나게 됨을 봅니다. 그리고 3분의 1을 바람에 흩으라 라고 얘기합니다. 바람에 흩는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흩어지게 되고 도망자가 생기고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3분의 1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남은 머리카락 많지 않죠? 적은 수의 머리카락이지만 그 적은 수의 머리카락을 내 옷자락에 싸서 보관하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몇 안 되는 소수의 머리카락을 주님께서는 예비하십니다. 그들이 바로 두증인입니다. 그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3차전에서 보호함을 받고 이제는 땅끝까지 증인 사역을 담당해야 하는 바로 우리 두증인들이 일어나게 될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옷자락에 싸셔서 우리를 보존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안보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제 땅끝까지 영혼 구원하기 위하여 등장하고 이제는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는 주님의 일꾼으로, 주님의 선지자로, 주님의 제사장으로, 주님의 왕권 받는 우리가 되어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마지막 그 보호함을 받은 자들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받는 아내가 되어짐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가 뒤를 따라 칼을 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뒤를 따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서 향하시는 게 아니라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아니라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는 사람은 바로 에스겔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오케스트라를 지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 뒤를 따라서 칼로 치고, 하나님이 그 뒤를 따라서 성을 붕괴시키고, 하나님이 그 뒤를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흩으시고, 하나님이 그 뒤를 따라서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두증인들을 보호해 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주께 온전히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라 준행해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일곱 번째 보면 조금의 털을 옷에 싸서 보호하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왜 보호하라고 얘기할까요? 우리가 바로 보호함을 받아야 한체전에 죽지 아니하고 살아있어야 우리가 주님 안에서 두증의 사역을 감당하게 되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조금 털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기 위해서 옷에 감추라고 말씀하셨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머리털과 수염을 깎은 이유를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종 선지자에게 알리시지 아니하고는 하나님은 결코 행하실 수 없음을 말씀하기 위해서 지금 이스라엘이 멸망받고 예루살렘이 붕괴되고 그들이 칼에 죽고 그리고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그리고 남은 자들이 이렇게 보호함을 받는 이 모든 것을 바로 그 종 선지자들에게 알리시고야 하나님은 행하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선지자의 믿음의 순종으로 역사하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먹었습니까? 그러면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선지자의 순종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뒤따라 모든 것을 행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정말 말씀을 먹은 자로 말씀을 다시 예언하며 나아가 모든 족속에게, 민족에게, 방언에게 나아갔을 때 하나님도 함께 하시고 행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세 번째는 한 명이라도 주님은 이 모든 것을 보고 듣고 구원받고 돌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머리털을 깎고 수염을 깎고 그리고 불을 지르고 칼로 내리치고 그리고 또 바람에 흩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작은 양이지만 머리털을 옷깃에 보호하는 이러한 일을 하셨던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이거를 보고 듣고 그리고 이대로 순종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은 한 영혼이라도 멸망받지 아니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환난은 닥친다. 자, 머리털도 비고 수염도 비웠고 그리고 또 불도 타고 칼로 내리치고 바람에 날리고 그리고 조금의 양을 옷깃에 싸서 보호한 것이 확실하게 이루어진 것처럼 그대로 말씀 그대로 확실하게 이 땅에 집행되어진다. 그러니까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는 바로 에스겔이었습니다. 에스겔이 행할 때마다 하나님이 뒤따라서 그 모든 행동대로 하나님이 집행하시고 준행하시고 이루셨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환난은 닥칩니다. 에스겔이 이렇게 실제로 환난을 당했고 또 환난을 전파했고 그리고 전파한 그대로 실제로 환난은 닥치게 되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파수꾼과 선지자의 사명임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외쳐야 합니다. 수염을 깎던 머리를 깎던 내 자신을 비우고 정말 주님 앞에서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선지자로서 또 파수꾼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온전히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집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순종으로 주 앞에 드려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보호받은 자가 일어난다. 자, 이제 옷깃에 보호받았던 그 적은 털이지만 그 털들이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일꾼으로 보호함을 받고 그들이 일어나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증거할 수 있는 그 귀중한 사역을 감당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이 징벌받은 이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이스라엘이 징벌받았는가? 그것을 10가지를 우리에게 속속들이 성경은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이스라엘을 버린 이유 첫 번째는 열방으로 둘러있게 하셨다. 이스라엘은 옆에 애굽이 있었고 아시리아가 있고 바벨론이 있고 열국 강국들이 지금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열방 가운데 이스라엘을 두었는가?
열방이 그들을 두렵게 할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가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도 열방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일본, 러시아, 중국, 그쵸, 미국까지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열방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열방 가운데 둔 이유는 나라를 의지하지 말고 외국을 의지하지 말고 다른 어떤 강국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가기를 원하셨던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열방에 이스라엘이 둘러싸여 있었는데 그들이 열방을 의지했던 거예요. 애굽을 의지하고 바벨론을 의지하고 아시르를 의지하고 그리고 주위에 있는 그 열국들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그들은 하나님 대신에 열국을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실 수밖에 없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방의 선지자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을 열방에 둔 이유는요, 그 열방의 선지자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민족으로, 그리고 성전이 있는 그러한 이스라엘로, 그리고 율법을 주어지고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그들이 열방을 오히려 인도해야 할 열방의 빛으로, 열방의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세워주셨는데 그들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무서운 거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셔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이 사명을 놓쳐버리게 되면요, 나 하나 멸망받을 뿐만 아니라 나라도 멸망받고 세계도 멸망받고 열방도 멸망받게 된다는 걸 여러분 꼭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끝까지 선지자로 세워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 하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의 자녀, 나의 식구들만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의 우리 대한민국 국가를 위해서만 아니라 열방을, 세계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는 사명자로 세워주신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고 정말 헌신하며 우리가 이 사명을 이루어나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자, 이방보다 더 죄악을 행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방 사람들이 오히려 더 유대인들보다 더 죄를 안 짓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내 자녀가 이웃집 아이들보다도 더 못된 짓을 하고 깡패짓을 하고 도둑질을 하고 그리고 사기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매를 안 들 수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방보다도 더 큰 죄악을 졌기 때문이다. 그리고 내적 싸움이 요란하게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이유가 내적 싸움이 있는 거예요. 국가 안에서 이렇게 혼란한 거예요. 선지자를 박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를 감옥에 가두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마다 그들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정말 순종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오히려 반발하고, 이렇게 내적 요소, 바로 자기네들끼리 싸우는 이러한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너무나 힘들어 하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이스라엘을 징벌한 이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거부뿐 아니라 이방인 규례도 행치 않음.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것, 그런데 이방인들과 맺은 동맹까지도 막 파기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멸망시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방인의 규례까지도 저버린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지난 75년 동안 대한민국에 평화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이 우리 대한민국에 들어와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이제 배가 부르고 편안하니까 미국 나가라? 여러분, 이런 국제 규례까지도 어겨버리고 지금까지 동맹관계를 저버리는 그런 나라는요, 항상 하나님의 버림과 심판밖에 없음을 우리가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말씀을 거부할 뿐만 아니라 이방인 규례도 행치 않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 멸함이 얼마나 심한 줄 아세요? 인육을 먹게 된다. 아들이 아버지의 고기를 먹고 또 아들이 아버지의 고기를 먹는, 여러분 정말 이렇게 인육을 먹게 되는 이러한 엄청난 하나님의 정말 전무후무한 일이 있게 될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대로 일어나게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남은 자 열방에 흩었다. 자, 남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열방에 흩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더럽혔기에 멸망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히게 되면 멸망을 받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성전을 더럽히게 되면 하나님이 멸하시리라 하신 그 말씀 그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지 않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자, 아홉 번째 보면은 주님의 열심으로 말했지만 끝내 듣지 아니함으로 멸망을 받았습니다. 부지런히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고 부지런히 하나님이 그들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끝까지 그들은 고집을 피우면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불순종으로 치달아 나갔기 때문에 멸망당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 번째로 보면 우상과 상단 제단을 하나님께서 허시는데 불로 사르고 그들을 다 진멸하기를 원했는데 함께 있었던 그들도 멸망을 함께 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백성아, 너희는 바벨론과 함께 멸망을 받지 말고 그곳에서 나와 하나님의 징벌을 피하라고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은 세상을 멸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멸하실 때 우리가 함께 있게 되면 함께 하나님의 백성도 멸망을 받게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이제 본문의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취하여 삭도를 삼아 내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에 달아 나누었다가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머리털과 수염을 잘라서 이거를 또 저울에 달래요. 3분의 1씩 그렇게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저울에 달았다가 기다리고 있으래요. 여러분, 언제까지 이렇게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까? 성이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여러분, 사인이 있습니다. 보여지는 징조가 있습니다. 보여지는 징조가 있게 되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이제는 환난의 때가 되었구나, 숨어 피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징조의 날이 차거든 너는 더럭 3분의 1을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3분의 1은 가지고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3분의 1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너가 한 행동 하나에 따라서 오케스트라 지휘자가 이제 사인을 줄 때마다 이제는 그 뒤를 따라서 나도 행하리라. 오케스트라 단원이 우리 하나님임을 우리에게 말하고 지휘자가 바로 에스겔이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겔은 그가 자기 멋대로 지휘를 합니까? 아니면 악보를 보고 합니까? 악보를 보고 해요. 여러분, 악보는 하나님의 지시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였습니다. 작은 책이었습니다. 그 악보를 보면서 그 악보대로 지휘를 하게 되면 그 지휘를 볼 때마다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합주를 하고 연주를 하고 그리고 화음을 넣으면서 그렇게 모든 지휘를 따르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도 말씀이라고 하는 악보가 있고 그 악보를 우리는 보고 예언할 때마다 하나님도 우리의 뒤를 따라서 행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너는 더럭 중에서 조금을 가져 네 옷자락에 싸고 또 그 가운데 얼마를 가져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나오리라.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 두어 열방으로 둘러있게 하였거늘 그가 내 규례를 거스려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 둘러있는 열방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치 아니하였음이라. 그래서 하나님이 멸하는 분명한 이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있는 이방인보다 더하며 내 율례를 행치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도 행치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곧 내가 너를 치며 이스라엘 목전에서 너희 중에 벌을 내리되 내 모든 가증한 일로 인하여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라. 그러한즉 너희 중에서 아비가 아들을 먹고 아들이 그 아비를 먹으리라. 와, 정말 여러분, 이러한 일이 북한에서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일들이 정말 우리가 먹고 살 것이 없으면 이렇게 자녀도 잡아먹고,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인육을 먹어야 하는 그러한 참담한 일이 일어나게 됐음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내가 벌을 네게 내리고 너희 중에 남은 자들을 다 사방에 흩으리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껴보지 아니하며 긍휼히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너희 가운데서 3분지의 1은 온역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3분지 1은 너희 사방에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3분지의 1은 내가 사방에 흩고 그 뒤에 따라 칼을 빼리라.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에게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시원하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또 너로 황무케 하고 너를 둘러있는 이방인 중에서 모든 지나가는 자의 목전에서 능력거리가 되게 하리니 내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네게 벌을 내린즉 너를 둘러있는 이방인들에게 내가 수욕과 조롱을 당하고 경계와 괴이한 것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멸망케 하는 기근의 독한 살로 너희를 멸하러 보내되 기근을 더하며 너희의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것이라. 내가 기근과 악한 짐승을 너에게 보내어 외롭게 하고 너희 가운데 온역과 살육으로 행하게 하고 또 칼이 너에게 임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작은 산과 시내와 골짜기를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칼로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니 너희 제단이 황무하고 태양상이 회파될 것이며 내가 또 너희 중에 살육을 당하여 너희 우상 앞에 엎드려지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시체가 그 우상 앞에 두며 너희 해골을 너희 제단 사방에 흩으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상과 우상 제단을 헐으실 때 그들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시체가 그렇게 우상 주변에 그리고 또 우상 제단 주변에 흩어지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산에 가서 외치라고 그래요. 광야에게 외치라고 그래요. 골짜기에 외치라고 그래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람도 없는 그런 곳에 가서 외치라고 할까요? 여러분, 우리는요, 사람이 듣던 안 듣던, 사람이 있던 없던 우리는 가야 되고 외쳐야 되고 증거해야 되는 것이 우리 사명자의 사명이며 우리 두증인의 사명이기에 우리는 항상 외치며 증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 귀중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오케스트라 지휘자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악보를 따라서 그대로 우리가 그 말씀을 집행해 나갈 때 하나님이 오케스트라 단원으로 모든 것을 연주하시고 그 뒤를 따라 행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귀중한 사명을 받은 자로 정말 이 사명을 위하여 달려나가며 증거하며 외치는 저와 여러분으로 주 앞에 온전히 드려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충격을 먹었어요. 너가 행할 때마다 내가 그 뒤를 따라서 행하리라.
하나님이 앞서서 행하지 아니하고 우리 사명자들에게 주신 작은 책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예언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시고 따라서 행해 주시고 따라서 그 모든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어 나가시겠다고 우리에게 힘주어 강조하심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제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로 세워주신 이 사명 온전히 받은 자로서 우리 충성하며 악보대로 있는 그대로 연주하여 주님의 아름다운 정말 복음을 전 세계에 전파하고 그리고 그 음악을 들려줄 수 있는 그 귀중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렇게 머리를 삭도로 머리를 자르고 또 수염도 자른 그 모든 것을 3분의 1은 불을 태우고 3분의 1은 바람에 흩고 3분의 1은 칼로 자르고 그리고 또 조금의 그 머리털을 옷깃에 싸서 보관해 주신 것처럼 주님, 우리가 보함을 받고 이제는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로 온전히 주님의 뜻을 말씀을 그대로 먹은 것을 다시 예언하며 증거하며 외쳐 나갈 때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 뒤를 따라서 행해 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 그대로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세 번 부르시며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